한국알파시스템은 지능형 영상 감시장치 전문기업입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사회를 만들어 가고자 하는 영상보안 전문기업 주식회사 한국알파시스템 대표이사 김재홍입니다. 저희 회사는 1998년 설립하여 지속적으로 소프트웨어 개발 및 영상보안 관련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특허 등록, GS 인정, 조달 우수, 대구시 포리스타 지정 등 각종 인증으로 우수한 기술력과 신뢰를 바탕으로 전국 지자체 및 중국, 베트남 등 해외 시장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자랑하는 객체 검출, 객체 추적 기술로 지능형 소프트웨어를 개발, 제품 생산하여 사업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회사 제품은 방범용 카메라군, 스마트 생활안전 시스템, 영상 기반 차량 번호 인식, 속도 측정 시스템, 스마트 주차 관제 시스템 등이 있습니다. 특히 올해 개발한 지능형 어린이 사고 예방 시스템을 2021년도에 적극적으로 홍보, 영업을 진행하여 어린이 사고 예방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태국, 인도네시아 스마트 주차 관제 시스템의 시장 개척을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로운 생각으로 안전한 미래를 만들어 나갑니다.